잠들기 전 하면 치매 예방되는 간단한 동작 네 가지. 일. 손끝을 자극하는 촉각 자극이 뇌를 깨운다. 손가락과 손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문지르거나 가볍게 두드리고 특히 손끝을 눌러주는 간단한 터치도 좋습니다. 이. 저강도 스트레칭이 긴장을 이완시키고 수면으로 유도합니다. 밝은 조명을 줄이고 잠자리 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목과 어깨, 손목 돌리기, 다리를 펴고 조용히 늘려보기 등을 삼 분 내지 오 분 시행해보세요. 삼. 양질의 수면이 뇌 속을 청소하는 시간이 됩니다. 충분한 수면은 기억 공고화 및 뇌 청소의 필수입니다. 특히 칠 시간 내지 구 시간 정도의 수면은 알츠하이머 및 인지 저하 예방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. 취침 전 카페인, 과식, 화면 시청을 피하고 가벼운 차나 독서, 어두운 조명 등은 멜라토닌 분비를 돕고 숙면을 유도합니다. 사. 저강도 움직임은 전신을 순환시키며 뇌 건강에 좋습니다. 에이에이알피 자료에 따르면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다양한 저강도 동작이 소개됩니다. 첫째, 발꿈치 밀기 일 슬라이드 무릎을 굽혔다가 펴는 동작. 둘째, 엉덩이 조이기 버 스퀴즈 둔근을 삼 초간 유지. 셋째, 목 돌리기 넥 롤 천천히 목을 좌우, 상하로 돌리기. 이러한 동작은 혈액순환 개선, 근육 긴장 완화, 균형 유지 등에 도움을 주며 결과적으로 뇌 건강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.